저희가 볼을 받을 때 여기가 센터백이 있어요. 센터백에서 저 라인으로 벌리려고 하는데 이미 벌리기도 전에 좀 안쪽에서 받는 사람들이 있어요. 볼이 왔을 때 내가 라인에서 먼 안쪽에서 받아버리면은 상대 한두 명한테 이 네 명이 잡히는 꼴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최대한 라인을 이용을 해야 돼요. 여기서 실수가 많이 나오는 부분, 자, 뭐냐면 백 스텝으로만 물르는 사람들이에요. 백 스텝으로 물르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볼이 왔을 때 이렇게 물르게 되면은 내가 계속 이렇게 잡다가 중심을 잃게 돼요. 자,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. 자, 백 스텝을 물는 게 아니라 한 1, 2초는 스프린트를 하고 한두 발만 백 스텝을 하는 거예요. 그럼 제가 보여드리면 빌드업을 하고 있어서 이제 센터백 줄 때 볼을 보면서 하고 여기서 물르는 거예요. 그리고 멈춘 상태에서 잡는 거예요. 그러면 스프린트하고 백 스텝, 멈춘 상태에서 앞으로 잡아놓고 패스 바로.